자, 오늘 쓰려고 했던 에기예요. 네, 되게 귀여운 녀석이죠. 다 미니 사이즈로 작은 사이즈의 에기고요. 이 녀석으로 해서 하려고 했는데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네, 풀 네, 더듬이들이 달려 있어서 이걸로 꼬시는 녀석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네, 측광도 가능하고요. 바늘도 쬐깐하죠. 네, 그래서 이걸로 원래는 갑오징어를 좀 노려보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지금 못 노리고 있어요. 아, 좀 아쉽긴 해요. 네, 그래서 뭐 이거 측광 한번 테스트 해보죠. 여기다 집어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짠. 네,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불이 켜져 있죠. 네. 있으니까 좀만 기다렸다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스트만 하는 거니까 불 끄고 보시면 뒤에가 좀 어두워서 잘 보일 텐데, 자, 눈 지금 측광되어 있고 몸 측광되어 있죠? 그리고 바늘 뒷부분 이렇게 전반적으로 전부 다 측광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빛을 먹여주면 안에서 물로 던졌을 때 좀 더 잘 어필이 될 수 있겠죠. 이걸 노리는 녀석입니다. 아, 이걸로 한번 써보고 싶은데 아, 비가 계속 내려서 어떨지 모르겠어요. 우선 네, 가보도록 하죠. 어, 짧게 했는데 또 비가 오기 시작해요. 지금 아직은 잘 안 잡힐 건데 한두 방울씩 내리기 시작해서 어, 좀 보이네요, 화면에. 네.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바람도 계속 불고도 있기도 하고 비도 내리고 해서 이만 철수하려고 합니다. 아쉬워요. 어, 좀 잡을 줄 알았더니 잡지를 못해서. 네, 그래도 내일 또 다음 주 시간 있으니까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오늘 이틀째입니다. 그래서 두 번째로 왔고요. 오늘 오자마자 아직 액션캠을 세팅을 안 했는데 이렇게 갑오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되게 새끼 사이즈인데, 오, 네, 미니 스테 썼더니, 네, 미니로 이렇게 작은 거 썼더니 현실이 있고 하니까 더 잘 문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환수했고요. 한번 계속 해볼게요.